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오역합벽집요 첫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불교의 단을 공부할 수 있는 상당히 중요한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실담자의 음가를 티베 문자로 표기를 해주고 또 티베 문자로 뜻을 표기를 해주면서 또 만주 문자와 몽고 문자, 한자로 표기를 했기 때문에 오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인도의 학자들이 또 불교에 관련된 자료들을 모으면서 이 작품을 또 수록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또 많은 학자들이 이 작품을 또 연구를 해서 그 음가를 밝혀줬습니다. 그래서 그 덕분에 여러 가지 작품들을 비교하면서 이 작품들을 또 구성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작품에는 없지만 또 실담자와 데바나가리 문자 또 란찰자를 구현을 해서 작품의 완성도를 좀 더 높였습니다. 그래서 자, 불통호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불통호명으로 이제 이 부처님의 이름, 이름들을 이렇게 모아놓은 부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따로 실담자의 음가에 해당되는 부분은 없습니다만은 학자들이 이렇게 음가를 발견했기 때문에 그 음가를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붓다, 이 빠르야야, 이 나마니, 나마, 나마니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실담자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부를 써 주십시오. 그리고 자, 다와 디에이치에이의 다가 결합이 된 글자입니다. 그래서 먼저 위쪽에 디에이치, 디에이의 다를 써주고 아래쪽에 네모나게 디에이치에이의 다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면 붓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파가 되겠습니다. 자, 기본에 파를 써주십시오. 그리고 라와 야가 결합이 된 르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라를 써주시면서 야를 결합을 해 주십시오. 야를 결합을 해 주시면서 위쪽에 장음 야를 써주면은 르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본에 야를 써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기본에 이 나를 써주시면서 위쪽에 장음의 아를 써주시면 장음의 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본의 마가 되겠습니다. 기본의 마를 써주시면서 자, 위쪽에 장음의 아를 써주십시오. 그리고 자, 기본의 나를 써주시면서 자, 왼쪽 위에서 쭉 내려주시면은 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붓다 빠르야야 이 나마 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마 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데바나가리 문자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부가 표기가 되고 다가 되겠습니다. 다와 디에이치에이의 다가 결합이 된 붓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파가 되겠습니다. 파와 르야가 되겠습니다. 르야가 이렇게 결합이 되고 자, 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나와 나와 장음의 나와 장음의 마와 자, 이렇게 니가 되겠습니다. 니가 결합이 됐습니다. 그리고 자, 티벳 문자로 음가를 표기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붓다가 되겠습니다. 붓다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자, 파가 되겠습니다. 파와 르야와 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와 장음의 나와 장음의 마와 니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란찰 문자로 보도했습니다. 부와 이 다가 되겠습니다. 붓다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파와 르야와 이 기본의 야와 장음의 나와 장음의 마와 니가 이렇게 란찰 문자로 표기가 돼서 붓다 빠르야야 나마 나마 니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작품에서 이제 티벳 문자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 부분까지는 이제 글자가 알아보기가 좀 쉬운데 이 뒤에 부분은 글자가 거의 검게 붙어 있다 보니까 확인이 좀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따로 학자들이 여기에 있는 음가를 밝혀주지 않았기 때문에 좀 풀기가 어려웠지만 아무튼 이제 이런 음가가 아닐까 하고 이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참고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좀 더 명확하게 좀 다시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상스 르그야스 이 기마칸찬 이 시기밍 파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사와 이렇게 엔지의 음가와 자, 에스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R의 음가와 G의 음가와 야가 표기가 돼서 이렇게 표기가 되고, 여기에 음가가 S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G의 음가와 Y의 음가와 위쪽에 E가 보여서 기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이 마와 마와 차와 차와 N의 음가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S의 음가와 이렇게 E가 되겠습니다. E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이 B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엔지의 음가와 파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그리고 자, 다음으로 만주 문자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푸치 거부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푸와 치와 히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가 이렇게 표기가 돼서 푸치 이가 이렇게 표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 거와 아래쪽에 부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푸치 이 거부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몽골 문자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한, 우널, 어, 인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 부와 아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불이 표기가 되고, 자, 이렇게 이 카와 N의 음가로 표기가 학자들이 표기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근데 또 다른 음가를 표기를 보면은 K가 빠지면서 불한으로도 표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뭐 표기가 다 맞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이제 몽골 문자가 이렇게 표기가 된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우가 되겠습니다. 우가 표기가 되고, 자, 너가 표기가 되고, 아래 음가와 어가 표기가 돼서 너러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이와 누가 되겠습니다. 이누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